아, 다, 다, 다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응.
일단은 저희가 이제 에버리스라는 유닛으로 활동을 하게 되었는데 관련돼서 이제 서로에게 궁금했던 점이나 사장님이 저희에게 궁금했던 내용들을 유니랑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
응.
<laughs>
후야야, 사장님 질문은 스킵하면 안 되겠어?
그럴까?
<laughs>
<laughs> 그래서 가장 처음으로 사장님이니까 처음, 처음으로 해야 되나?
어, 그,
유니 왜 갑자기 거대화 하려고 그래?
음.
뭐, 뭐 무슨 눈빛이야 그거는? <laughs>
아니, 그, 근데 후야, 아니, 요, 아니, 나, 나도 있어.
아, 왜? 아, 뭐, 뭘 있어요? 뭐, <laughs> 뭐가 있는데, 뭐가?
<laughs> 옆에서 있으니까 뭔가, 뭔가 진 것 같아, 같이.
아, 뭐, 뭐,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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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뭐, 아니야. 그런 얘기하면 안 돼. 우리 질문하고 대답하기로 했잖아.
야, 지금 아니야 하면서 흔들리는 거 봤어, 여러분?
아니! 그, <laughs> 이건 아니지.
아, 봐봐! 지금도! 지금!
뭐. 유니야, 나 피곤해, 진짜로.
<laughs>
<laughs> 나 지쳤어.
오케이!
아니,
나를 그냥 만지지도 못해. 그냥 풀로 그냥.
아니, 아, 아, 그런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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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고다이마쿠스!
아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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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!